세계에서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 10곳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음 편히 웃을 수 있는 삶. 10곳을 만나보며 그들이 진정으로 행복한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10위부터 시작합니다. 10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는 삶의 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의 행복은 안정된 사회 시스템에서 비롯됩니다. 무상 또는 저렴한 교육과 의료 서비스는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고 탄탄한 사회 보장 제도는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삶을 보장하죠. 이들은 직장에서 높은 성과를 내는 것보다 개인의 삶을 즐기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주말에는 하이킹이나 스키를 즐기며 자연에서 에너지를 얻고 평일 저녁에는 친구들과 카페에서 깊은 대화를 나눕니다. 과도한 경쟁 없이 안정된 기반 위에서 삶의 여유를 누리는 것이 바로 오스트리아인들의 행복 비결입니다. 이 나라의 정부는 탄탄한 사회복지 시스템을 통해 국민의 삶을 안정시키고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어줍니다. 9위 뉴질랜드. 뉴질랜드 사람들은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깨끗하고 훼손되지 않은 자연환경은 그 자체로 삶의 질을 높여주죠. 이들은 물질적 풍요보다는 공동체의 따뜻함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마나키탕카 MANAKITANGA라는 마오리족의 환대 문화는 이웃과 타인을 존중하고 돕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듭니다. 농업과 관광업이 주를 이루는 만큼 사람들은 자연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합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캠핑을 가거나 서핑을 하며 자연 속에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서로를 향한 신뢰와 자연에 대한 경외심이 이들의 행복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이 나라의 정부는 환경 보호와 사회 통합 정책으로 깨끗한 자연을 보존하고 국민 간의 신뢰를 높입니다. 8위 룩셈부르크. 여러 나라의 국기가 휘날리는 유럽연합 건물. 룩셈부르크의 행복은 경제적 안정성과 사회적 평등에서 시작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1인당 GDP를 자랑하지만 이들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정부는 높은 세수를 통해 교육, 의료, 주거 지원 등 강력한 사회보장 제도를 구축했습니다. 덕분에 국민들은 재정적 어려움에 대한 불안감 없이 삶을 계획할 수 있죠. 금융, IT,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들은 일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중요시하며 퇴근 후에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경제적 안정과 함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바로 룩셈부르크인들의 행복 비결입니다. 이 나라의 정부는 높은 소득을 재분배하여 강력한 사회보장제도를 구축하고 경제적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7위 스위스. 기차를 타고 여행하는 모습. 스위스인들의 행복은 정치적 안정과 개인의 자유에서 비롯됩니다. 직접 민주주의를 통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견이 정책에 반영되므로 정부에 대한 신뢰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직업 안정성이 높아 해고에 대한 불안감이 적고 철저한 일과 삶의 균형 work-life balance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효율성과 정확성을 중요시하지만 이는 곧 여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으로 이어집니다. 주말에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하이킹, 스키를 즐기거나 자전거를 타고 아름다운 자연을 누빕니다. 스스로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믿음과 깨끗한 자연이 스위스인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 나라의 정부는 직접 민주주의와 직업, 교육 지원을 통해 국민의 삶에 대한 통제권을 높이고 직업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6위 네덜란드. 네덜란드 사람들의 행복은 자유롭고 관용적인 사회 분위기에 있습니다. 이들은 경쟁보다는 협력을, 개인의 성공보다는 공동체의 화합을 중시합니다. 헤멜리그라는 단어는 아늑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뜻하는데 이는 그들의 삶을 관통하는 철학입니다. 직장에서도 수평적인 문화 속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개인의 사생활을 존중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며 퇴근 후에는 집에서 가족과 함께 헤멜리그한 시간을 보내거나 친구들과 카페에 앉아 편안하게 이야기합니다. 불필요한 경쟁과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바로 이들의 행복 비결입니다. 나라의 정부 유연한 노동시장과 관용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으로 국민들이 일과 삶의 균형을 찾게 합니다. 5위 이스라엘. 가족의 규모가 크고 가족 간의 유대감이 매우 강한 사회입니다. 키부츠집 단농장과 같은 독특한 공동체 문화는 사회적 지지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출산율을 기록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클래식 음악, 록, 팝, 전자음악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 축제와 공연이 자주 열립니다. 영화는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영화 감상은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흔한 여가 활동입니다. 후무스 같은 전통 음식을 직접 만들거나 가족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도 중요한 여가 활동입니다. 이스라엘의 여가 활동은 종교적 규율이 주는 안식과 휴식, 역동적인 자연 환경이 제공하는 액티비티, 그리고 현대 도시의 활기 넘치는 문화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4위 스웨덴. 스웨덴의 행복은 라곰이라는 철학에 담겨 있습니다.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라는 뜻의 이 단어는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됩니다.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며 사는 삶의 태도입니다.
강력한 사회 보장 시스템과 유연한 근무 환경은 이들이 라곰한 삶을 살 수 있는 토대가 되어줍니다. 스웨덴 사람들은 직장에서의 점심시간이나 휴식 시간에 동료들과 함께 fika를 즐기며 소통합니다. 커피와 함께 편안한 대화를 나누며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찾죠. 경쟁보다는 협력을, 과시보다는 내실을 중요하게 여기는 라곰의 정신이 이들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듭니다. 나라의 정부 강력한 사회복지 모델과 남녀평등 정책으로 모든 국민에게 평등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3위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는 강력한 공동체 의식과 신뢰가 행복의 가장 큰 기반입니다. 혹독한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의지하고 도우며 살아온 역사가 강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작은 나라이기에 길거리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는 일이 흔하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매우 높습니다. 이웃과 친구가 가족처럼 가까운 관계를 맺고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갑니다. 이들은 퇴근 후 블루라군 같은 온천에서 피로를 풀거나 친구들과 함께 자연 속에서 캠핑을 하며 삶의 활력을 얻습니다. 서로를 믿는다는 굳건한 믿음이 아이슬란드의 행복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정부는 국민과의 소통과 환경 보호 정책으로 공동체 의식과 신뢰를 강화합니다. 2위 덴마크. 덴마크는 휘게라는 삶의 방식으로 행복을 실현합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뜻하는 휘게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박한 일상 속 행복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화려한 파티나 값비싼 선물을 나누기보다 촛불을 켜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높은 사회복지 시스템은 국민들이 생계에 대한 걱정 없이 휘게를 추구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경쟁보다는 협력, 개인의 성공보다는 공동체의 행복을 중요시하는 문화가 이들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듭니다. 덴마크인들에게 행복은 거창한 목표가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나라의 정부는 유연 안정성 노동 정책을 통해 경제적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1위 핀란드. 대망의 1위 핀란드가 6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들의 행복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가 아닌 높은 수준의 사회적 신뢰와 자유, 그리고 자연과의 깊은 연결에서 비롯됩니다. 핀란드는 모든 시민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고 서로를 믿는 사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은 화려함보다는 소박함을, 경쟁보다는 공존을 택했습니다. 시수 정신으로 역경을 이겨내고 자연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으며 무엇보다 서로를 믿는 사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핀란드의 행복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가장 높은 행복을 누리는 이들은 물질이 아닌 사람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연결에서 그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나라의 정부는 국민과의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무상 교육과 투명한 행정을 제공합니다. 결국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것은 화려한 정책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삶을 지탱하는 신뢰와 안전망을 구축하려는 정부의 지속적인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사는 나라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들의 행복은 화려한 부나 성공이 아닌 안정된 사회 시스템, 공동체에 대한 신뢰, 그리고 일상 속 소박한 즐거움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행복은 어디에 있나요? 오늘 하루 우리 주변의 작은 행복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